이 시간 말씀의 제목은 좋은 성도, 좋은 교회, 좋은 성도, 좋은 교회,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이 세상에는 수많은 사람들이 있지만 온전한 사람, 완벽한 사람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정도의 차이가 조금 있을 뿐 사람은 누구든지 다 연약하고 부족하고 허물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런 부족한 사람들이 모여있는 교회도 결코 온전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지상에 수많은 교회들이 있지만 저마다 크고 작은 문제들을 가지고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연약하고 부족한 우리들에게 그냥 그렇게 그 모습 그대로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점점 자라나야 될 것을 명하십니다. 개인이 되었든 교회가 되었든 점점 자라나서 더 좋은 성도가 되라고 말씀하시고 더 좋은 교회가 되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우리 에베소서 사 장 십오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랄지라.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라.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랄지라, 이렇게 명하십니다. 교회의 머리 되신 예수님에게까지 자라나야 될 것을 우리들 각 사람에게 그리고 우리 교회에 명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들은 현재의 모습에 안주하지 말고 개인이 되었든지 교회가 되었든지 점점 더 자라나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목표로 해서 그 모습에 이르도록 점점 자라나고 만들어져 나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에는 우리에게 모본이 될 만한 참 좋은 교회, 좋은 성도들의 모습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데살로니가 교회 그리고 그 성도들의 모습입니다. 이 시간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교훈을 받고 그래서 우리들 개개인의 신앙이 자라나고 우리 교회가 더욱 자라날 수 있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먼저 본문 이 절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우리가 너희 모두로 말미암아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며 기도할 때에 너희를 기억함은. 사도 바울과 전도자 일행들이 데살로니가 교회 모든 성도들을 생각할 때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게 되고 기도할 때마다 잊지 않고 더욱 기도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 이유가 삼 절에 있습니다. 우리 본문 삼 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너희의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의 인내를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끊임없이 기억함이니. 자, 여기 세 가지가 나오죠? 잘 아시는 내용일 것입니다. 세 가지가 무엇입니까? 믿음의 역사, 사랑의 수고, 소망의 인내. 이 세 가지로 인하여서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을 생각할 때마다 항상 감사하게 되고 기도할 때마다 잊지 않고 더욱 기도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어지는 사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받은 형제들아, 너희를 택하심을 아노라. 믿음의 역사가 있고 사랑의 수고가 있고 소망의 인내가 있는 것을 볼 때에 참으로 하나님께서 너희를 선택하셨구나. 너희들이야말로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임에 분명하구나. 이렇게 확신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그러므로 오늘날 우리들에게도 이 세 가지가 반드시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있을 뿐 아니라 이 세 가지 면에서 점점 더 풍성하게 자라나야 되는 것입니다. 먼저는 믿음의 역사입니다. 우리에게 믿음의 역사가 있어야 되고 믿음의 역사가 점점 더 풍성하게 이루어져 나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기본적으로 믿음이 없으면 하나님의 자녀도 될 수가 없고 믿음 뒤에 따라 나오는 사랑이나 소망도 있을래야 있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가장 중요한 것은 믿음입니다. 그런데 그냥 믿음이라고 하지 아니하고 믿음의 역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믿음이 참된 믿음이라고 한다면 그 믿음으로 인하여서 역사가 나타나야 된다는 것입니다. 입으로는 믿는다고 하는데 아무런 역사가 나타나지 않는다. 그렇다면 그 믿음이 진짜 믿음인지 가짜 믿음인지 알 길이 없는 것입니다. 너무나 흔한 예로 물컵 안에 독약이 들어있다. 누가 그 말을 해줬습니다. 그 사람 말이 진실한 말이라고 믿는다면 어떤 역사가 나타나겠습니까? 아무리 목이 말라도 그 컵 안에 둔 물을 절대로 마시지 않습니다. 누가 와서 먹으라고 권유를 하고 여러 사람이 둘러싸고 박수를 치면서 환호한다 할지라도 그 물을 절대로 마시지 않습니다.
누가 옆에서 조롱을 한다. 그러면 기분 나빠서 마실까요? 조롱을 한다. 너는 저것도 하나 못 마시냐? 무시하고 멸시한다. 아무리 그런다 할지라도 그 물을 마실 수가 없습니다. 심지어 때린다고 할지라도 절대로 그 물을 마시지 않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믿음의 역사입니다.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을 믿는다면, 내가 정말로 예수님의 십자가 대속과 예수님의 부활하심을 믿는다고 한다면 그 믿음으로 인하여서 믿지 않는 세상 사람과는 전혀 다른 분명한 역사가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야고보서 이 장 이십육 절에는 영혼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니라. 입으로만 믿고 입으로는 아무리 잘 믿어도 행함이 전혀 없다고 하면, 다시 말해서 아무런 역사가 나타나지 않는다고 하면 그 믿음은 죽은 믿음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데살로니가 교회와 성도들에게는 어떠한 믿음의 역사가 나타나는가? 데살로니가전서 일 장 구 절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들이 우리에 대하여 스스로 말하기를 우리가 어떻게 너희 가운데 들어갔는지와 너희가 어떻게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살아계시고 참되신 하나님을 섬기는지와. 자, 이 말씀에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의 믿음의 역사가 단계적으로 나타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우상을 버렸습니다. 여기 말씀했지요? 너희가 어떻게 우상을 버리고 도저히 버릴 수 없는 상황인데 우상을 버렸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참된 믿음의 역사입니다. 데살로니가 지역에는 여러 가지 우상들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래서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도 믿기 전에는 여러 우상을 섬기며 살았습니다. 그러나 바울과 전도자들로부터 복음의 말씀을 듣게 되었을 때 하나님만이 유일하신 참 하나님이시구나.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나의 죄를 대신 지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고 사흘 만에 부활하신 나의 구주이시구나. 이 사실을 믿게 되었을 때 그 믿음으로 인하여서 모든 우상들을 버렸던 것입니다. 당시 사회 분위기상 이것은 결코 간단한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모두가 우상을 섬기는, 우상 섬기는 분위기에서 자기들 홀로 우상을 거부하고 우상을 버렸던 것입니다. 이것이 믿음의 역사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하나님께로 돌아왔습니다.
여기 말씀했지요? 너희가 어떻게 우상을 버리고 그 다음에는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하나님께로 돌아왔다는 것은 가던 방향을 완전히 틀어서 완전히 뒤돌아서 온전히 하나님께로 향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제는 더 이상 다른 것을 바라보지 않습니다. 다른 헛된 것에 소망을 두지 않습니다. 모든 우상들을 버리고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하나님께로 온전히 나아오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사야 오십오 장 칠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악인은 그의 길을, 불의한 자는 그의 생각을 버리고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그가 긍휼히 여기시리라. 우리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그가 너그럽게 용서하시리라. 아멘. 버릴 것을 다 버리라는 것입니다. 버릴 것을 다 버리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 모든 인생들이 가야만 되는 길입니다. 아직도 길을 헤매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갈팡질팡 내 인생을 어떻게 살아야 될지 안절부절 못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아니면 너무나 바빠서 깊이 생각하지도 못하고 그냥 발걸음 가는 대로 이대로 그냥 그렇게 살자, 그렇게 그냥 살아가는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모든 인생은 하나님께로 돌아가야만 됩니다. 세상에서 길을 잃고 방황하다가도 모든 우상을 버리고 모든 죄악들도 버리고 두 손 들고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살 길이고 그것이 참된 은혜와 긍휼을 받는 비결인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구 절 마지막에 말씀했습니다. 살아계시고 참되신 하나님을 섬기는지와. 살아계시고 참되신 하나님을 섬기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섬겼다는 것은 하나님께로 완전히 종속되었다는 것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자, 먼저는 무엇을 버렸습니까? 우상을 버렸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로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하나님께 완전히 종속이 되어서 하나님만을 온전히 믿고 하나님만을 온전히 따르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참된 믿음의 역사입니다. 오늘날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이러한 믿음의 역사가 있는가? 우리 각자가 돌아봐야 합니다. 우상을 다 버렸습니까? 우상이 한 가지도 없습니까?
눈에 보이는 우상뿐 아니라 하나님보다 더 믿고 더 의지하고 더 사랑하고 더 영향받는 것, 그런 것들도 다 버려야 합니다. 나는 무엇을 여전히 버리지 못했는가? 재물우상, 쾌락우상, 명예, 영광우상, 어떤 사람은 자식우상, 이런 모든 우상들을 다 버려야 합니다. 이렇게 버릴 것을 버린 다음에야 비로소 하나님께로 온전히 돌아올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상을 버리지 못하면 하나님을 믿고 섬긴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제대로 믿고 섬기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로 돌아왔다 할지라도 온전히 돌아온 것이 아닙니다. 자꾸 곁눈질하는 것이고 뒤돌아보는 것이고 하나님 품속에 있으면서도 그 품 가운데 온전히 품겨지지 못하는 것입니다. 우리들은 모든 우상을 버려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로 온전히 돌아와야 합니다. 그리고 살아계시고 참되신 하나님만을 온전히 섬겨야 합니다. 하나님께 우리 자신이 온전히 종속이 되어서 하나님께만 영광과 찬송을 올려드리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대로만 순종하며 걸어가야 되는 것입니다. 말로만 믿는다고 하지 말고 이런 믿음의 역사가 있는, 있을 뿐만, 있을 뿐만 아니라 이런 믿음의 역사가 점점 더 풍성하게 이루어지는 저와 여러분의 믿음의 발걸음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두 번째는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에게 또 무엇이 있었습니까? 사랑의 수고가 있었습니다. 참으로 사랑한다면 그 사랑에는 수고가 뒤따르게 되어 있습니다. 입으로는 사랑합니다. 제가 당신을 너무나 사랑합니다. 아무리 고백해도 상대방을 향한 희생과 수고가 없다고 한다면 그 사랑은 진정한 사랑이라고 보기 어렵습니다. 어머니가 자기 자식을 사랑합니다. 어머니가 자기 자식을 사랑하기 때문에 아낌없이 수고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수고를 수고라고 여기지도 않습니다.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의 몸된 교회를 진정으로 사랑한다면 어떤 형태로든지 수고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자기 자신은 그 수고를 수고라고 생각하지도 않는 것입니다. 그런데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바로 이렇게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의 몸된 교회를 진정으로 사랑함으로 아름다운 수고의 열매를 아름답게 풍성하게 맺혔던 것입니다.
특별히 데살로니가전서 안에서 찾아볼 수 있는 것은 그들의 형제 사랑에 관한 것입니다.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은 주님의 몸된 교회를 뜨겁게 사랑할 뿐 아니라 믿음의 지체들 간에도 서로가 서로를 진정으로 사랑하였던 것입니다. 우리 데살로니가전서 사 장 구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형제 사랑에 관하여는 너희에게 쓸 것이 없음은 너희들 자신이 하나님의 가르치심을 받아 서로 사랑함이라. 자, 여기 말씀을 잘 보십시오. 형제 사랑에 관하여는 어떻습니까? 너희에게 쓸 것이 없다. 사도 바울이 더 이상 할 말이 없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최고의 칭찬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사랑에 대해서 이런 칭찬을 받은 교회나 성도는 아마 없을 것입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이 계속 말하기를 구 절 후반절에 말씀합니다. 너희들 자신이 하나님의 가르치심을 받아 서로 사랑함이라. 사도 바울이 굳이 써서 알려주지 않아도 하나님의 가르치심을 받아서 너희가 서로 사랑하고 있다. 그래서 이들의 사랑은 인간적인 사랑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는 하나님의 사랑이었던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으로 우리를 구원하여 주셨고 이제도 변함없이 우리들을 사랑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명령하십니다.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을 깨달아서 세상에는 볼 수 없는 참사랑으로 너희들 서로 간에 사랑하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고 계신 것입니다. 우리 요한일서 삼 장 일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보라, 아버지께서 어떠한 사랑을 우리에게 베푸사 하나님의 자녀라 일컬음을 받게 하셨는가. 우리가 그러하도다. 그러므로 세상이 우리를 알지 못함은 그를 알지 못함이라. 자, 여기 표현을 잘 보십시오. 하나님의 사랑을 말씀했는데 보라, 아버지께서 풍성한 사랑, 크신 사랑이라고 말씀하지 않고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보라, 아버지께서 어떠한 사랑을 우리에게 베푸사 하나님의 자녀라 일컬음을 받게 하셨는가. 어떠한 사랑이 도대체 어떤 사랑인가? 이 어떠한 사랑이라는 것은 깨달은 것만큼 아는 사랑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어떠한 사랑으로 사랑해 주셨습니까? 깨닫는 정도가 다 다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어떠한 사랑으로 사랑해 주셨는가? 느끼고 깨달은 정도가 천차만별입니다. 조금 깨달은 사람, 그 조금 깨달은 거 가지고는 다른 사람 사랑할 밑천이 도저히 안 나옵니다. 사랑한다고 해도 그저 자기 가족 겨우 사랑하고 어떨 때는 자기 가족조차 제대로 사랑하지 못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이 어떠한 사랑을 깊이 깨달은 사람, 풍성하게 깨달은 사람, 그 사람은 그 사랑 안에서 자기 자신이 기뻐하고 감사할 뿐 아니라 다른 사람도 넉넉히 사랑할 수 있는 사랑의 능력이 나오는 것입니다. 그런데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은 너무나 감사하게도 하나님의 사랑을 풍성하게 깨달아서 그 사랑을 가지고 믿음의 형제 간에 풍성한 사랑을 나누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사 장 십 절 여기 상반절을 보면요. 너희가 온 마게도냐 모든 형제에 대하여 과연 이것을 행하도다 그랬죠. 여기서 중요하게 볼 표현은 온 마게도냐 그리고 모든 형제에 대하여. 이것은 무엇을 말해줍니까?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의 사랑은 차별이 없는 사랑이었다는 것입니다. 제한이 없는 사랑이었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골라가면서 하는 사랑이 아니었습니다. 내 마음에 맞는 사람, 내 취향이나 성격과 맞는 사람, 그런 사람만 사랑한 것이 아니고 모든 종류의 다양한 형제들, 자매들, 빈부귀천 불론하고 모든 사람에 대하여서 하나님의 사랑으로 사랑하는 풍성한 사랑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십 절 후반절에 계속 말씀합니다. 형제들아 권하노니 어떻게 합니까? 더욱 그렇게 행하고. 사랑에는 끝이 없습니다. 지금도 하나님의 뜻대로 참된 사랑, 풍성한 사랑으로 사랑하고 있지만 앞으로도 변치 말고 더욱 많이, 더욱 풍성한 사랑으로 사랑하라. 이렇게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말씀을 통해서 우리 스스로 돌아볼 때 우리가 사랑이 참 부족합니다. 물론 다 부족하지요. 믿음도 부족하고 부족한 것이 한두 가지가 아니지만 하나님의 사랑과 비교할 때 우리들의 사랑이 너무나 초라하고 너무나 제한적이고 너무나 부족하다는 것을 절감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믿음의 사람은 사랑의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깊이 깨달아서 사랑의 수고가 점점 더 풍성해지는, 그래서 모든 형제들을 사랑으로 품어낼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그리고 우리 교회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자, 세 번째는 소망의 인내가 있었습니다. 소망의 인내. 소망이 있으면 잘 참습니다. 수능 시험이 끝났지만 꼭 수능 시험이 아니라도 큰 시험을 앞둔 수험생들이 내가 열심히 공부하면 시험에 합격할 수 있다, 이런 소망이 있기 때문에 놀고 싶은 것도 참고 쉬고 싶은 것도 참고 힘들고 어려워도 참으면서 공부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소망은 우리가 오늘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잘 참을 수 있게 해주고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견디고 나아갈 수 있게 하는 원동력이 되는 것입니다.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은 환난이 있고 핍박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환난과 핍박 가운데도 끝까지 믿음을 지킬 수 있었던 것, 주님의 몸된 교회를 사랑으로 섬길 수 있었던 것, 그것은 그들에게 소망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들에게는 어떤 소망이 있었는가? 우리 데살로니가 전서 일 장 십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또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그의 아들이 하늘로부터 강림하실 것을 너희가 어떻게 기다리는지를 말하니 이는 장래의 노하심에서 우리를 건지시는 예수시니라. 아멘. 여기 중간 정도에 보면요, 너희가 어떻게 기다리는지를 말하니, 이런 구절이 있죠. 그래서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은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리되 간절히 사모하며 기다렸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재림을 간절히 사모하며 고대한 것은 예수님의 재림을 소망할 뿐 아니라 영원한 내세를 이들이 소망하였던 것입니다. 내세를 소망하고 예수님의 재림을 소망하는 것, 이것은 우리 기독교 신앙의 중요한 본질입니다. 그런데 오늘날 교회들이, 그리고 오늘날 우리들의 모습이 영원한 내세의 소망은 바라보지 아니하고 불신 세상과 마찬가지로 땅의 것만 바라보고 있지는 않은지, 육신의 소망만 바라보고 있지는 않은지 우리 스스로를 심각하게 돌아봐야 합니다.
하루살이하고 메뚜기하고 놀다가 헤어지게 되었답니다. 메뚜기가 하루살이에게 이렇게 말했대요. 우리 내일 만나자. 그러니까 하루살이가 뭐라 그래요? 내일이 뭔데? 메뚜기가 설명을 합니다. 캄캄한 밤이 지나면 밝은 날이 오는데 그날이 바로 내일이야. 근데 하루살이는 그 말을 이해하지 못합니다. 도대체 무슨 소리인지 알아듣지 못합니다. 그해 가을이 되어서 그 메뚜기랑 개구리가 만나서 놀았대요. 개구리가 또 메뚜기에게 말합니다. 이제 추운 겨울이 다가오니까 우리 그만 놀고 내년에 만나자. 그랬더니 메뚜기가 또 뭐라 그래요? 내년이 뭔데? 개구리가 설명을 합니다. 추운 겨울이 지나고 따뜻한 날이 오려고 하는데 그때가 되면 그게 바로 내년이야. 그러나 메뚜기는 그 말이 도대체 무슨 말인지 이해하지 못합니다. 오늘날도 이 땅에 많은 사람들이 내세를 모르고 영생을 모릅니다. 내세가 뭔데? 영생이 뭔데? 전혀 알지도 못하고 관심조차 갖지 않는 것입니다. 심지어 예수님을 믿는다는 성도들조차 자기 자신이 천국 백성 되었다고 말하는 하나님의 자녀들조차 내세를 바라보지 못하고 천국에서 더욱 잘 살 소망 갖고 살아가지 아니하고 이 땅에서 무엇을 좀 더 먹을까, 무엇을 좀 더 입을까, 불신 세상과 마찬가지로 조금 더 다르지 않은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라나지 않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변화가 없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회가 세상과 구별이 되지 않는 것입니다. 영원한 내세에 대한 소망, 다시 오실 나의 주님 예수님을 고대하며 기다리는 소망, 이 신앙을 우리가 가져야 합니다. 그럴 때 우리들은 이 죄악 세상을 이길 수가 있는 것이고, 환난이 있고 핍박이 있다 할지라도 소망 가운데 인내하며 이 믿음의 길을 끝까지 걸어갈 수 있는 것입니다. 이 시간 좋은 성도, 좋은 교회 이런 제목으로 우리 말씀을 같이 보았습니다. 세 가지가 우리에게 있어야 되겠고, 있을 뿐만 아니라 더욱 풍성하게 이루어져 나아가야 되겠는데, 첫째는 우리들에게 무엇이 있어야 됩니까? 믿음의 역사가 있어야 합니다. 입으로만 믿는다고 하지 말고 믿음의 역사가 있는 성도가 되어야 되고 믿음의 역사가 있는 교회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무엇이 있어야 합니까? 사랑의 수고가 있어야 합니다. 입으로만 사랑한다고 말하지 말고 사랑한다고 찬송만 하지 말고 실제로 사랑의 수고가 있는 우리들이 되고 교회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마지막에는 무엇이 있어야 합니까? 소망의 인내, 참된 소망, 영원한 내세의 소망, 그리고 예수님 재림에 대한 소망. 이 소망이 교회에 없으면 그 교회는 속화된 교회고, 이 소망이 성도의 마음 가운데 없으면 그 성도는 세상 물결에 휩쓸리는 성도입니다. 소망에 인내가 있는 우리들 한 사람 한 사람이, 그리고 우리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믿음의 역사가 있고 사랑의 수고가 있고 소망의 인내가 있는 우리들 한 사람 한 사람이 우리 교회가 더욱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